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지금 흑돌 다섯 점이 예, 잡혀있는 이런 모양인데요. 이 흑돌을 살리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백돌들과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근데 딱 봐도 흑은 세 수밖에 안 되고, 안 되는데요. 백은 수가 굉장히 많아 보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에서도 흑이 정확한 수순으로 이 백돌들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이는 건데요. 하지만 흑이 붙이면 백이 빠지고요. 올라서면 이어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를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흑이 뒤에서 끊는 건데, 백이 단수 치면은요, 단수 치고 따내면 단수 치고 이어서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 흑은 아주 정확한, 정말 정확한 수순을 찾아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일단 백돌들을 일단 끊고요. 백이 단수를 치면은 뒤에서 예, 이렇게 메우는 예, 하나 응수타진을 해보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성급하게 이거를 두고 뭐 이렇게 되면은 아까와 똑같은 이런 모양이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응수타진을 하는 건데, 흑은 지금 중앙 백돌 여섯 점을 잡겠다는 거예요. 당장 백이 뭐 다른 거 두면 단수 쳐서 백이 전부 잡히기 때문에 따낼 거냐 이을 거냐 이걸 묻는 건데, 만약에 백이 여기를 이으면 흑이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빠지면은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거든요. 나가는 건 따내니까 이거는 수상전이 뭐 상대가 안 되죠. 또 더 확실하게 두려면요, 귀로 나가지 못하게 틀어 막고요. 나갈 때 이렇게 따내버리면은 이 귀에서 더 이상 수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래서 흑이 이제 밀 때 백은 이 흑 한 점을 따내야 되는데, 계속해서 그러면 단수 치고요. 이을 때 틀어 막습니다. 백이 젖히는 건 단수 치고 틀어 막아서 백돌이 그냥 잡히거든요. 자, 그래서 흑이 틀어 막으면 여기서 이제 백은 아래로 최강으로 버티는 게 아래로 빠지는 수입니다. 예, 여기서 또 한 번의 고비가 찾아오는데, 지금 흑이 그냥 단순하게 뭐 백돌의 수를 줄이려는 건 안 되는데, 그 이유는 흑이 틀어 막은 자리가 여기 막은 자리가요, 이 자리가 자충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뒤에서 이렇게 물러나는 거는 백이 수를 줄이면요, 그냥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좋은, 중요한데 바로 여기를 붙이는 거죠. 계속해서 백이 이걸 젖히면 흑이 뒤에서 단수치고요. 이으면 단수, 따내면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